안녕하세요. 클라라의 캐나다 일상입니다. 오늘은 소고기 등갈비 버섯 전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1시간 정도 삶은 갈비를 꺼내어서 식힌 다음 건막과 기름을 제거해 줍니다. 건막을 저는 좋아하는데요. 건막을 질겨서 싫어하시는 분도 있으니까 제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적당히 삶아진 무를 꺼내고 건막과 기름을 제거한 갈비를 다시 솥에 넣어서 푹 끓여줍니다. 고기에 간이 스며들게 국간장을 서너 숟가락 넣어주었습니다. 잘 삶긴 갈비살을 끝부분을 좀 남겨두고 한쪽으로 뼈에서 분리시켜서 한쪽으로 몰아줄게요. 그러면 조금 모양도 좋고 뜯어먹기도 쉽거든요. 갈비탕을 준비하려고 하다가요. 마음이 바뀌어서 소등갈비 전골로 바뀌어서 버섯 전골로 바뀌었습니다. 재료 준비는 다 끝났고요. 이제 담으면서 끓여 보겠습니다. 소 등갈비 버섯찜이니까, 버섯 전골이니까 야채와 버섯을 미리 다 준비를 했어요. 버섯은 종류별로 제가 팽이버섯, 표고버섯, 새송이버섯, 느타리버섯, 그리고 목이버섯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이거는 뭐 주변에 많이 있는 것이니까. 그리고 야채는요, 집에 있는 거 다. 이거는 파고 배추 속이고 매운 고추, 양파, 당근도 예쁘게 한번 모양 한번 내봤습니다. 준비된 모든 야채를 전골 냄비에다가 골고루 예쁘게 담아주세요. 버섯은 아무리 많아도 숨이 금방 죽으니까 많아도 괜찮습니다. 많이 넣어 드세요. 자, 이쁘게 꽃도 넣고. 그런데 하나 중요한 거, 제일 중요한 거 뭐지요?
아, 갈비.
맞다. <laughs> 갈비를 끓였는 걸 갖고 오겠습니다.
와, 갈비 보니까 막 먹고 싶어진다, 빨리.
배가 고플 끌끌. 자, 이런 거를 내가 장갑을 저기다 놔뒀네. 또. 원래 이렇게 할 때 건막에다가
응.
딱 해주는 건데 건막을 먼저 칼집을 내갖고 삶았더라만 살이 예쁘게 벗겨졌을 텐데 그냥 갈비탕 한다고 그냥 퍽퍽 삶다가 나중에 건막을 했더니 예쁘게 안 됐어. 이렇게. 자기 갈비 몇 개 먹을 수 있어?
지금으로서는 한 2개.
2개. 그러면 2개, 2개. 이렇게 갈비가 들어가죠. 갈비를 푹 삶았습니다. 한 3시간 삶았어요.
아침 마른다. <laughs> 빨리 먹자.
고문 좀 하고. <laughs> 고문을 싹 하고.
이래서 이제 끓이고 이 소스를 넣나?
우리 남편에게 요리하는 거를 지금 가르쳐 주겠습니다. <laughs>
가르쳐줘도 이거는 못 하겠는데.
그렇지? 이렇게 해서 국물을 그냥 이렇게 넣을게요. 자, 이제 끓거든요. 간을 할게요. 처음에 갈비를 1시간 정도 끓이고 미리 갈비에 간이 배도록 국간장을 좀 넣었어요. 국간장을 넣고 이제 마늘을 넣겠습니다. 마늘 한 넉넉하게 2스푼.
아, 하는 걸 직접 보니까 좀 좋으네.
그다음에 <laughs> 후추는 제일 나중에 넣어도 되는데 후추 일단 좀 넣고요. 눈에 보이는 대로 넣겠습니다. 생강이 생것이 없고 가루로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약간 생강가루 한 조금. 다음에 요거는 쇠고기 다시다인데 그래도 다시다가 좀 들어가야 될 것 같아서 조금 넣고, 저는 다시다 잘 먹거든요. <laughs> 그렇다고 막 펑펑 쓰지는 않아요. 그리고 저희 집은 전골에 꼭 고춧가루를 넣습니다. <laughs>
고춧가루가 빠지면 좀 이렇게 좀
색깔이 하얗게 돼 있으면 좀 맛이 없는 것 같이 <laughs> 보이지지.
그런 느낌이 들어.
자, 이제 국간장만 아까 이렇게 끓일 때 국물에 들어가 있었거든. 그러니까 소금을 간을 하겠는데 일단은 조금씩 소금을. 국간장은 그냥 일반 간장 하면 조금 들쩍지근하니까 국간장이 이렇게 전골할 때는 좋은 건데 또 너무 많이 넣으면 색깔이 시커먼 게 별로 안 좋아져서 국간장이랑 소금을 같이 이렇게.
갈비는 삶을 때 간이 돼 있었나?
아니, 처음에는 그냥 삶다가 갈비탕 하려고 삶다가 그러다가 어느 정도 한 다음에는 이렇게 간을 좀 들어, 간이 배이라고 간장을 넣어가지고 했지.
음, 음.
일단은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간이 간간하게 됐다.
군침 도네.
요거는 새송이, 각 버섯 종류별로 다 줄게.
어, 음.
팽이버섯. 그래도 갈비를 먹으면서 버섯을 많이 먹으면 죄책감이 좀 없어지려나? <laughs>
무슨 죄책감?
내 몸에 기름진 것을 넣으면 살이 찌잖아.
아, 그렇지. 국물을 좀 더 줘.
그런데 대한 죄책감 말이야.
채소랑 같이 먹으니까.
<laughs> 채소를 많이, 버섯을 많이 먹어주니까. 아예 당면도 좀 넣을 걸 그랬나? <laughs> 됐다.
와,
불을 좀 낮추고. 요즘 내가 맛있는 걸 좀 별로 안 해준 것 같기도 하고.
오, 맛있겠어요? 한번 먹어볼까요? 일단 국물부터.
표고버섯.
국물이 아주 칼칼하게 맛있게 됐다. 간이 딱 됐네.
아니 그러니까 딱 됐어. 소금 더 넣었더라면 배를 뻔했지요.
갈비.
자기 이 집에 있는 동안 나한테 요리를 배워볼 생각은 없나요?
지금 말고
<laughs> 언제?
한 몇 개월 쉬었다가 푹 쉬었다가 retire 됐는데.
<laughs> 심심한데? 먹어봅시다. 고기를 뜯어야죠. 처음에 제가 갈비를 삶을 때 미리 이렇게 칼집을 내어줬더라면 고기가 사르륵 말려서 내려갔을 텐데 그냥 갈비탕에 푹 삶는다고 넣어버렸거든요.
음, 잘 익었다.
근데 나중에 이제 건막 제거하고 했더니 예쁘게 벗겨지지는 않았어요. 그 대신 그냥 요렇게 뜯어 먹으면 되죠.
음,
<laughs> 내가 혼자 오븐 옆에다가 카메라를 설치하고 막 이렇게 촬영을 했잖아.
음,
그런데 자기가 쉬니까 자기가 거기 앞에서 이렇게 <laughs> 카메라를 나를 요리하는 걸 찍어줘도 좋지 않을까?
음. 그러면은 흔들릴 텐데.
<laughs> 아니, 보통 부군께서 옆에서 찍어주고 뭐 이런 거 잘 하시던데.
음, 할 수 있어.
<laughs>
해주지.
요리 전문 프로가 아니니까 그렇긴 한데.
음.
<laughs>
아유, 너무 맛있다, 진짜.
당면을 조금 더 넣었으면 나 당면 좋아하는데.
음,
버섯도 너무 맛있다.
음.
우리 레이시 어떡하냐? 먹고 싶어서. <laughs>
레이시 갈비 하나도 없나?
레이시 갈비에 여기 간장을 넣고 삶아서 안 돼.
아, 레이시 고기 따로 있잖아.
간장을 넣고 삶아서. 네 고기는 네가 엄마가 따로 줄게. 쏘리. 아이고 우리, 아이고 미안해. <laughs> 그렇지만 이거는 먹으면 안 돼. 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맛있게 먹고 우리 레이신 조금 이따 줄게.
아, 맛있다.
이 전골이는요, 들어가는 버섯 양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원래는 1큰술 전부 다 1 작은 술 준비를 하고 했는데 그거를 일일이 적어 올리기는 뭐해요.
아, 갈비.
왜냐하면 야채 양에 따라 다 다르니까. 그렇지만 이런 종류가 들어간다. 소금, 후추, 마늘, 생강 이런 거 들어간다는 그런 걸로 본인 입에 맞춰서 이렇게 간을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소고기 등갈비 버섯 전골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어.
네, 고마워요.
<laughs> 감사합니다.